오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5장 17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하고 26절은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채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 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우리 같이 합니다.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아멘. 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가장 큰 목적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때때로 이런 주님의 목적을 잊은 채 다른 것을 주님께 구하고 또 다른 목적으로 주님을 이용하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살펴봤던 문둥병자를 고치신 예수님의 이야기에서도 많은 사람들은 그러했습니다. 예수님을 구원을 위한 메시아가 아니라 그저 기적으로 사람을 고쳐주는 사람으로 생각했으니까 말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그 사람들을 비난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살아가면서 주님께서 나를 찾아와 주신 그런 목적보다는 세상의 것들을 구하며 세상 가운데서 주님을 이용하려는 그런 모습을 스스로 목격할 수 있으니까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끝까지 우리를 붙들어 주시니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은혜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중풍병자를 고치시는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의 핵심은 중풍병자가 깨끗하게 나음을 입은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사람의 본질적인 문제가, 이 사람의 본질적인 문제가 무엇인가 하는 그런 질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의 본질적인 문제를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이 사람을 구원으로 인도하셨습니다. 하지만 어리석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참모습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본질적인 문제가 무엇인지 깨닫고 그 문제로 주님을 찾고 주님께 부르짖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과 명성은 날이 갈수록 널리 퍼지고 또 커져만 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새로운 방식으로 풀이하고 또 능력 있게 전하고 이적과 기적을 일으키시고 사람들을 돌보시는 예수님의 행적은 연일신문 헤드라인 일면에 실리기에 충분했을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에게도 예수님은 관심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각 지방에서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사실인지 확인하기 위해 종교 지도자들이 갈릴리 지방으로 모였습니다. 이스라엘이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지만 종교에 있어서는 자치권을 허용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 그리고 사두개인들은 구약의 율법을 중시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종교적으로 큰 영향력을 행사했던 것입니다. 사실 그들은 우리가 지금 좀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는 것과는 달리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굉장히 존경을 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요세푸스라는 역사가는 바리새인이 약 6,000명이 있었다고 기록을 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사람들에게 성경과 율법을 가르치고 바른 삶을 살도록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그들은 자신들을 의롭다고 여겼고 그 잘못된 자부심에 자신은 일반 사람들과는 다른 존재라고 인식하기에 이르렀던 것이죠. 바리새인이라는 이름조차 분리된 자들이라는 의미니까 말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이란 사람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바리새인들의 위선적인 삶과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는 태도를 증오하시고 저주를 하셨습니다. 그러니 바리새인들은 이 예수님을 눈에 가시처럼 여기게 됩니다. 예수님과 바리새인들과의 이런 좋지 않은 관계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이후에도 계속 대립을 하게 되는데 1세기에 기독교를 가장 탄압했던 세력이 바로 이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스데반을 처형한 사도 바울도 가장 뛰어난 바리새인 중 한 명이었으니까 말입니다.
바리새인들을 포함한 종교 지도자들 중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이 특별한 존재라고 생각하니 일반 백성들을 무시하기 일쑤였습니다. 마태복음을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서기관들과 같이 아니함일러라. 예수님은 이들과 달리 일반 백성들을 무시하지 않으셨죠. 예수님의 메시지는 새롭고 흥미로웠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부정한 것을 피하기 위해 병자들을 멀리했지만 예수님은 병자들과 아픈 사람들을 직접 어루만져 주시고 고쳐 주시기까지 했던 것이죠. 백성들의 마음이 어디로 향했을지 너무나도 명백해 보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경계하기 시작했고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는지 어떤 행동을 하는지 감시하기 위해 가버나움에 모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전히 가버나움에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지붕에 구멍이 나더니 아픈 사람이 들것에 실려서 내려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사정을 들어보니 아픈 친구가 있는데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 모인 무리가 너무 많아 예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붕으로 올라가 구멍을 내고 아픈 친구를 주님 앞에 데리고 왔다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주로 병자들을 만져주심과 동시에 고쳐주셨으니 친구들은 이런 무리수를 두더라도 예수님 앞으로 이 친구를 인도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친구들의 믿음을 좋게 보셨습니다. 결심에서 끝나지 않고 실천으로 이어진 것을 기특하게 여기셨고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이 조금 이상합니다. 중풍을 앓는 친구에게 다른 것이 아니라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니, 일어나 걸어가라. <clears throat> 네 병이 나음을 입었다. 이런 말이 아니라 갑자기 <clears throat> 죄 사함을 선포하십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깊이 한번 생각해 봐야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구해야 하는 본질적인 것이 무엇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예수님은 눈앞에 있는 병자의 필요를 아셨습니다. 지붕을 뚫는 믿음을 보인 친구들과 병상에 누워있는 환자가 무엇을 간절히 구하는지도 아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표면적인 것만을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예수님께서는 이 환자의 본질적인 문제를 보신 것입니다. 이 환자가 정말로 필요하고 무엇이 필요하고 무엇이 우선순위인지 아셨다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의 영적 상태를 걱정하신 것입니다.
모든 병과 사람의 죽음은 세상의 악과 죄의 결과입니다. 우리가 아픈 것도 병에 걸리는 것도 이 세상에 죄가 들어온 결과입니다. 그러니 저 하늘나라에는 죄가 없으니, 악이 없으니 병도 고통도 죽음도 없는 것이죠. 우리 모두에게는 이 문제가 가장 시급한 문제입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죄의 문제입니다. 그렇다고 몸이 아픈 사람이 죄가 더 크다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은 죄의 문제를 가지고 있고 자신의 육체를 아무리 관리를 잘 하더라도 결국은 죽게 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중풍에 걸린 사람이든 암에 걸린 사람이든 건강한 사람이든 병든 사람이든 모든 사람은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는 육체의 건강보다 중요한 문제입니다. 중풍이 나아서 벌떡 일어나는 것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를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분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은 중풍병자에게 다른 것이 아닌 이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셨고 죄 사함을 받았다고 선포해 주신 것입니다. 하지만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에게 반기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기적을 일으키고 병자를 낫게 하는 것은 사람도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이 그랬고 신약의 사도들이 그러했습니다. 사람들을 먹이는 기적도 선지자들이 이미 보여준 것입니다. 그런 세상의 필요는 하나님의 능력을 통하여 사람이 채워줄 수 있는 것이니 중풍병자가 나음을 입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죄를 용서해 주는 문제는 완전히 다른 문제입니다. 죄를 사해 주는 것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아무리 하나님의 능력을 충만하게 입은 사람이라도 남의 죄를 사해 주지 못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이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이 말에 충격을 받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자신이 곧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을 이미 아셨습니다. 자신에게 어떤 결과로 되돌아올지도 예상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누구신지 알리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되물으십니다. 죄 사함을 받았다고 말하는 것과 일어나 걸어가라고 말하는 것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고 말입니다.
죄사함은 하나님의 영역이지만 가시적이지 않습니다. 실제로 죄사함이 일어났는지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지만 일어나서 걸어가는 건 너무나 눈에 선명히 보입니다. 아마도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사람들에게 큰 인정을 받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본질적인 문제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이 자신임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중풍병자는 나음을 입고 일어나서 침상을 가지고 걸어 나갔습니다. 병고침의 능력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죄사함의 권세가 중요한 것이고 또 그것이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 세상의 필요나 물질적이고 육체적인 것보다 더욱 중요하고 본질적이 있다라는 사실을 주님께서는 보여주셨습니다. 사람들은 이 사건을 목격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다고 호들갑을 떨었습니다. 그것은 아마 중풍병자가 일어나 걸어가는 것을 보아서 그랬을 것입니다. 동시에 예수님께서 죄 사함의 권세가 있는 하나님이심을 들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예수님을 십자가로 내몰았던 것이죠. 자신의 본질적인 문제를 직시하지 못하고 그저 예수님을 기적을 일으키는 선생으로밖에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바르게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본질적인 문제가 정말로 무엇인지 직시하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죄입니다. 우리의 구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를 위하여 세상에 오신 구세주이십니다. 우리가 오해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다른 것들을 목적 삼지 않기를 바랍니다. 제 아무리 중풍에 걸린 환자라고 할지라도 누가 봐도 정말 급한 것은 그 사람의 병이라고 할지라도 예수님은 그 사람의 본질을 보셨습니다. 가장 시급한 문제를 보셨습니다. 가장 급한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기를 꺼려합니다. 능력이 있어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는 사람, 거룩하게 산 모범이신 선생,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선지자. 오늘날에도 이런 시선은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필요 없다고 거부하는 것이죠. 자신이 죄 사함을 받아 구원이 필요한 존재라고 인정하기를 거부합니다. 자만적인 의로움이 가득하여 예수님을 배척한 바리새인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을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필요와 물질이 목록에 가득 채워져 있지는 않은가? 과연 우리의 죄와 구원에 대한 기도의 제목들이 있는가 말입니다. 우리가 바른 것을 구하고 주님을 바르게 인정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의 가장 본질적인 문제에서 우리를 또한 해방시켜 주실 줄을 믿습니다. 주님을 바르게 바라보고 주님께 바르게 구하고 주님으로 만족과 기쁨과 해방을 누리는 저와 우리 부천시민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